오월 일일 목요일 예수생명일기. 그나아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가까이 와서 미가야의 뺨을 치며 이르되 여호와의 영이 나를 떠나 어디로 가서 네게 말씀하시더냐. 열왕기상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복음을 전하는 삶은 고난의 연속입니다. 사람들은 이미 자신의 신을 마음속에 두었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사람들의 마음을 거스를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은 세상의 방법과 달라 고난과 비난을 가져옵니다. 알지만 나는 복음 전하는 삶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 길이 진리이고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고난과 비난 속에서도 이 길을 포기하지 않고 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할 때 당하는 고난을 감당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움 없이 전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소서. 아멘.